금요일 아침은 오리고기 챙겨 먹고요. 아이들 하굣길 군것질거리 샀어요. 저녁 차리기 싫어 신랑 퇴근하는 길 닭 야채볶음밥 픽업해달라고 연락해줬어요. 다행히 신랑 회사와 가까워 배달료 없이 퇴근 후 매장에서 방문해 찾아왔더라고요. 평일 출근한 신랑은 점심때 바깥 음식을 사 먹고 아이들은 학교에서 급식을 하고 저 혼자 매일 집밥이에요.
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다. 밥 위에 김치 얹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. 음.
그래서 가끔의 외식과 배달식은 너무나 좋습니다. 설 선물로 수세미 세트와 요즘 코로나로 신랑 회사에서 회식을 못하니 제주도 흑돼지를 사장님께서 챙겨주셨습니다. 주말 가족들과 고기 먹을 거예요. 토요일 가족 모두 집에 있는 날이었어요. 반찬 뭐 하지 뭐 먹지 고민하다가 저번에 들기름에 깍두기 볶아 어묵 넣고 끓인 게 맛있어서 한 번 더 해 먹었어요. 의식의 흐름에 따라 계란찜도 만듭니다. 소금 더 쳐! 안 돼! 전날 받아온 돼지고기도 굽습니다. 고기와 먹을 양파절임도 만들어요. 진간장, 설탕, 식초, 물을 넣고 물에 담궈 매운맛을 뺀 양파에 양념장을 부어주세요. 절여진 양파와 와사비를 곁들여 드시면 고깃집에서 드시던 그 양파절임 맛이 납니다.
맛있게들 드세요.
계란찜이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소금 넣었는데? 내가 소, 소금 안 넣었나?
음,
너무 조금만 넣었나?
뭐, 뭐.
음,
아, 아. 맞네. 어쩌지?
맛이 좀,
그래도 맛있는데? 어떡해.
맛있네.
진짜 조금 나.
어, 내가 소금 너무 적게 넣는 것 같다.
음,
그래도 괜찮네.
음, 스폰지를 먹는.
고기 뭐 고기.
고기 물어. 내가 굵은 소금을 쓰다가 오늘 가는 소금 넣어서 이렇게 조금만 칙칙 뿌려갖고 습관이 돼서 그래 되는 것 같다.
음, 고기 너무 맛있다.
음.
밑에 감자도 구웠다. 감자.
그래도 맛있는데?
음.
음.
난 좀 짭짤한 거 모르는데.
위에 고기는 좀 짭짤한데.
음.
아, 계란찜 고기랑 같이 먹어라.
아, 이게 아니라 이거. 음.
어, 짜레노. 양파도 좀 구울 거야. 음. 형 여기 쌈장에 찍어 먹으라고 너.
예?
고기 짭짤하다.
음.
이걸 줬다가 쌈장에다가 찍어 먹으라고?
음.
아니? 응?
이게 무슨 맛이야?
음.
였다가 이거 찍어서 먹으니까 겁나 더러운 맛 나.
더러운 맛 난다고?
음.
쿠폰을 사용해 밀키트 돼지국밥 세 봉지를 저렴하게 구매하였습니다. 밥하기 싫을 때 간단하게 조리해서 먹으니까 편하고 좋더라고요. 추천인 쿠폰이 생겨서 틈틈이 돼지국밥을 구매해 놓고 있어요. 아침에 고기 먹어서 배 쉽사리 꺼지지 않았지만 또 챙겨 먹어야죠. 저녁에 무채를 썰어 넣어 떡볶이를 만들어 먹었습니다. 떡볶이를 만들 때 고추장보다 고춧가루를 넣어서 만드는 게 덜 텁텁하더라고요. 양념된 국물에 채썬 무를 넣어 드시면 달큰하니 떡볶이가 맛있게 돼요. 신랑과 저 둘이서만 먹게 되는 순대도 찝니다. 블로그 체험으로 받은 핫도그도 챙겨요.
우와.
뭐 그릴 거야? <laughs>
나도 해볼래. 어, 어, 손에 뭐 줄 뻔했다.
자, 해봐.
어, 나 하나만 더 해볼래.
응.
<laughs> 근데 저게 뭐지?
이제 먹자, 제발.
고양이.
떡볶이 맛있나? 맛없나?
음.
맛있나?
음. 음.
이제 어디가 낫노? 그 분식점이 낫나? 내가 해준 게 낫나?
맛있다.
에이. 음, 하길래.
음.
기분 나쁘다.
음.
응?
나 엄마 거 근데 이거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?
그래. 구독. <laughs>
아, 그래서 안 먹고 있었구나.
아니다. 근데 내가 써놓고도 부끄럽다.
음.
왜?
지금 봤다.
지금 봤나? 못 봤나? 계속 구독 써놨는데. 구독 하트. 하트.
금요일 아침에는 오리 훈제고기를 잘게 썰어 배송온 볶은 고추장에 넣어서 밥 볶아 먹었습니다. 비빔밥이나 볶음밥에 계란이 빠져서는 안 되죠.
브로콜리 많이 먹어요. 두 개 삶았다. <clears throat> 많다 이제. 브로콜리만 주구장창 이제 밥상에 올라올 기다 이제.
음. 저번에는 멸치가 주구장창 맨날 나오고 남았는데.
이제 브로콜리가 주구장창 올라올 기다. 나무네 이거 나무. 나무예요. <laughs> 너무 큰가?
점심때는 간단하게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. 라면을 먹고 신랑과 첫째는 자전거 타러 나가고 둘째와 저는 생필품 살 것이 있어 마트를 들렀어요. 마트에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었습니다.
이번에도 한 입 먹으실래요?
응.
전 욕심쟁이입니다. 그러니까 요 계란 숟가락에 담겨있는 게 여러분 거고 이게 제 거예요.
많이 먹으세요. 자, 이렇게 입만 나오게 해줄게. <laughs> 먹어라.
음, 입도 안 나올래. 제가 웃기게 해주거든요.
음.
웃김 담당.
그래, 니 웃기다.
전 안 웃기는데.
저녁은 돼지국밥을 챙겨 먹었습니다.
한자가 뭐예요?
니처럼 옷 안 입는 사람.
맹다. 잘라 이거.
국물 모자라다 이거 봐.
슉.
음, 많이 모자란데.
그러니까 하나 더 끓일까 빨리. 이거는 무슨 돼지국밥이 아니라 이거는 무슨 그거잖아.
먹자.
죽이 됐잖아.
죽이네, 진짜로.
그러니까 국물 더 있다. 고기도 더 물어. 자, 자.
안 돼. 고기 하나도 먹겠어.
아, 뜨거라. 가져가라. 다 가져가라, 다 가져가라.
죽겠네.
고기 또 있다, 또 있다. 어, 빨리 넣어라, 넣어라. 국물 더 가져올게. 사과잼 바를래, 빵에? 안 발라?
학교에서 돌아온 애들 간식으로는 감자튀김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감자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물 약간 넣고 전자레인지에 사 분간 돌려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버터 한 조각을 넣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감자는 물기를 제거한 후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잘 익은 감자에 소금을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
뜨겁대.
안 뜨거운데?
안 뜨겁나?
음.
식었나, 그 단세?
음.
뿌리는 동안? 맛있나?
음.
맛없나?
맛있는데?
맛있다고?
음.
그래, 감자튀김하고 이런 거 많이 물어.
뭐?
뭐라 두 개 같이 먹으면 되지 뭐.
음. 하나 먹어.
응, 먹어. 몇 개만 넣지 뭐, 브로콜리. 아니, 닭목살.
이건 아까 감자튀김 할 때 남은 기름이에요.
음.
우와.
음.
파프리카 넣었다, 파프리카. 어, 또 계란 좀 말이 좀 싱겁네. 소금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뭐 들고 온대?
이거 다 줄 수 있어요?
응? 응.
짜잔.
응.
펼치면 안에 글씨 있는데 이건 비밀.
응.
여러분들한테만 보여줄 거예요.
자, 이렇게. 할머니 오래 사세요. 새해 복 잘 받으시고 코로나 끝나면 꼭 갈게요. 사랑해요.
저 미소 어떻게 만들었어요? 몰라, 나도 어떻게 만들었어. 우리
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화에서 만나요.